안녕하십니까. 꿀벌아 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 고마워 채널을 애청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 어, 강원도 강릉시 강동면 하시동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아주 옛날 정겨운 구옥주택인데요. 참 보기만 해도 옛날 생각이 절로 나는 그런 주택입니다. 어, 토지는 대지와 전을 포함해서 총 이백십구 평이 되겠고요. 전기 상수도 어, 모두 들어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주변이 아주 조용하고 아늑하고 산 소나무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요. 앞이 벙 뚫려서 눈이 오고 비가 와도 아주 풍광을 시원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동산입니다. 또 주변의 축대를 아주 정성 들여서 튼튼하게 잘 싸셨는데요. 도로는 사 미터 아스팔트 도로가 되겠습니다. 어, 주구조는 목구조로 되어 있고요. 어, 대지 면적은 어, 백오십구 평, 그리고 건물 연면적은 이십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로 되어 있죠. 조용하고 아늑하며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그러한 옛날 구옥주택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제가 계획관리자라 했죠. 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 백 퍼센트인데요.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 다세대, 일종, 이종 근생 다 가능하죠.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주택이 이십 평밖에 안 되잖아요. 이백십구 평이니까 건폐율이 사십에 용적률 백이니까 아직도 건축할 수 있는 면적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토지 연계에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금 큰 면적이 전부 대지로 되어 있고요. 백오십구 평입니다. 아랫부분에, 어, 동그랗게 원되어 있는 밝은 부분에 있는 부분이죠. 어, 건축물 대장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어, 건축 면적이 육십육 점 이 제곱미터, 연면적이 육십육 점 이니까 이십 평 정도 됩니다. 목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정도는 주택입니다. 정겹죠. 옛날에 우리 뭐 칠, 팔십 년도 참 어릴 때 다 그렇게 살았지 않습니까? 지금이야 이제 경제사정이 좋으니까 아주 호화로운 생활하고 있다고 봐야죠. 어, 화호 사용 승인이 천구백삼십 년도 아주 옛날 주택이죠. 중간에 리모델링을 해서 그래도 깔끔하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겹죠? 황토로 돼 있고요. 아직까지 제가 구분을 보니까 석가래가 아주 멀쩡합니다. 그리고 내부도 공간이 세 개로 나눠 있는데, 어, 구매하셔서 조금만 리모델링 하시면 아주 훌륭한 옛날 정겨운 고택으로 탈바꿈할 수 있는 그런 부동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목구조 대지면적 백오십구 평, 그리고 전이 이십 평, 건물 연면적은 이십 평으로.
사모님, 여기 참 해가 참 잘 드는 것 같으네.
예, 하루 종일 이렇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여기서 바닷가는 어떤가요? 얼마나 걸릴까?
어, 걸어서 한 십 분이면 될 것 같아요.
걸어서 십 분.
예.
그러면 수영철 한 삼 분이면 가겠네.
예, 그렇죠.
어, 가까운 거리네. 그죠?
예, 예.
예. 사모님, 여기 이 주변에 축대를 아주 자연성으로 튼튼하게 잘 싸셨네.
예.
이거 비용도 꽤 들어갔을 것 같은데?
아우, 삼천백만 원 들었어요.
<laughs> 삼천백만 원. 이거 뭐 완전히 집 뒤로 다 쌌으니까, 그죠?
예. 예. 집 주위로 다 뺑 돌았죠.
그래, 앞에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예.
어, 그죠? 부동산이라는 건 또 그만큼 돈이 들어가면 부동산 가치가 올라가는 거니까요.
아, 네네네.
어. <laughs>
아무리 쳐다봐도 앞에서 봐도 옆에서 봐도 정겹죠. 저는 이것만 보면 옛날 저희 어릴 때 생각이 나는데요. 참 다 우리 그렇게 살았지 않습니까? 정겹습니다. 바로 뒤에 기름 보일러실인데요. 이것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도 공간이 충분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저 이렇게 철제 축대를 싼 게 아주 튼튼하게 잘 싸셨어요. 자, 서까래 상태 잠깐 보겠습니다. 이 소나무 위에 있는 서까래에는 하나도 벌레를 안 먹고 튼튼하게 아주 멀쩡하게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은 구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와 같이 황토 서까래 조금 이렇게 해서 색칠 좀 하시고 지붕 좀 하고 주변 좀 색칠 좀 하고 그러면은 아주 가장 정겹고 아담한, 언제 봐도 옛날 생각이 그냥 술술 나는 그러한 주택으로 탈바꿈할 수 있죠. 서까래 상태가 좋습니다. 상한 부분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제가 유심히 관찰을 했는데요. 벽도 모두 황토로 되어 있죠. 어, 내부는 세 개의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화장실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구매하신 분이, 어, 조금 좀 내부 좀 정리하시고, 어, 또, 어, 리모델링 하시면은 아주 훌륭한 그런 정겨운, 음, 뭐 주택으로 바꿀 수 있죠. 자, 주변이 소나무 강릉에 유명한 적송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그러한 정겨운 옛날 구옥주택입니다. 아무리 쳐다봐도 좌에서 봐도 옆에서 봐도 옛날 생각이 모락모락 나는 그런 정겨운 주택이죠. 자, 옛날 구옥 같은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 또 정겨운 구옥 찾으시는 분 꽤 많으신데요. 그런 분들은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강릉시 강동면 하시동리에 위치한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옛날 정겨운 구옥주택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이니까 건폐율 사십에 용적률 백 퍼센트죠. 그런데 총면적이 이백십구 평인데 건물은 이십 평이잖아요. 아직까지 건축할 수 있는 면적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옛날 구옥을 좋아하시는 분, 그리고 정겨운 옛날 생각이 아주 가득한 구옥주택, 어느 분이 주인이 될지 참 궁금합니다. 자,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